안녕하세요. 건국부동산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김천 부곡동 도심 속 최고의 조망을 가진 땅을 보러 나왔습니다. 모양이 아주 반듯한 자연녹지 지역의 땅인데요. 칠백오십 평의 여유로운 면적이라 활용도가 아주 많습니다. 인근에는 인도어 골프장과 아파트 단지가 있으며 시내와 가까워서 생활권이 완벽합니다. 무엇보다 지대가 높아서 전망이 끝내주는데요. 카페 부지나 전원주택, 투자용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인데요. 평당 삼십만 원이면 주변 시세 대비 아주 저렴합니다. 어떤 용도가 좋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만 인사드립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